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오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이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어, 개나리, 진달래, 벚꽃, 목련, 매화, 산수유 이런 꽃들이 이제 봄에 차례대로 피어나기 시작하면 또 어느새 그 백일 붉은 꽃이 없다고 다 떨어지고 또 백일홍이 뒤늦게 잎을 틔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늦봄이 지나가고 나면 여름의 문턱에서 라일락, 아카시아, 장미가 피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 어느덧 무더운 여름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서늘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어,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코스모스가 이제 들판에 피기 시작합니다. 가을 바람이 점점 차가워지고 겨울의 문턱에 이르면 드디어 국화가 꽃을 피우게 되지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서 여러분들께 좀 질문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왜 꽃들이 피는 시기가 다 다를까요? 어차피 꽃들이 피는 이유가 수분을 하고 열매를 맺고 씨앗을 퍼뜨리기 위한 거면 그냥 다 같이 한꺼번에 꽃을 확 피웠다가 다 같이 한꺼번에 씨앗을 맺고 다 같이 한꺼번에 떨어져도 되잖아요. 이런 생각은 안 해보셨습니까? <laughs> 저만 이런 생각을 해본 겁니까? 왜 그럴까요? 저도 몰라서 여쭤보는 겁니다. 저도 모릅니다. 왜 그럴까? 혼자 가만히 묵상해 보다가 뭐 과학적인 뭐 원리나 이런 것들을 살펴볼 수 있는 뭐 제가 정보가 없어서 묵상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일 년 내내 꽃을 보면서 우리가 즐거우라고 그렇게 꽃들에게 명령하신 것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정확한 이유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꽃이 시절을 따라 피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한 가지 깨달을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런 거죠. 세상살이, 모든 세상살이에는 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의 인생에 꽃이 피는 시기는 다 제각각이다. 그러나 꽃이 피는 시기는 언젠지 모르지만 반드시 그 시기는 우리에게 다가오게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의 말씀 보니까 범사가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앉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참 때가 많지요.
세상의 모든 것에는 다 자기의 때가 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것에 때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도 반드시 정해진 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음, 한비야 씨가 쓴 중국 경문록이라고 하는 책을 보면 그 책은 이 한비야 씨가 중국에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보내면서 어, 이 모든 계절을 지나면서 썼던 그런 책인데 이런 글이 나옵니다. 제가 그냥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아프리카의 킬리만자로, 파키스탄의 낭가파르파트, 네팔의 에베레스트, 베이스캠프를 오를 때 공통적으로 깨달은 것이 있다. 정상까지 오르려면 반드시 자기 속도로 가야 한다. 그렇게 하는 것이 느리고 답답해 보여도 정상으로 가는 유일한 방법이다. 체력 좋은 사람이 뛰어오르는 것을 보고 같이 뛰면 꼭대기까지 절대로 갈 수가 없다. 반대로 어린이나 노약자들의 속도로 가면 반도 못 가서 지치고 만다. 억울하지 않은가? 자기 속도로 가기만 하면 되는데 그렇게 한 발짝 한 발짝 부단히 올라가면 정상에 오를 수 있는데 쓸데없이 남과 비교하면서 체력과 시간을 낭비하느라 꼭대기에 오르지 못한다면. 물론 사람에게는 객관적이고 일반적인 인생의 속도와 징표가 있다. 언제까지 공부를 하고 결혼을 하고 직장을 가져서 돈을 벌고 아이를 낳아 키우고 노후를 어떻게 보내야 한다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보편적인 시간표와 자기 것을 대조하면서 불안해하고 초조해, 초조해하곤 한다. 나는 벌써 늦은 것이 아닐까? 내 기회는 이미 지나간 것이 아닐까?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자. 우리의 인생에서 이 표준 시간표가 정말 그토록 중요한 것일까? 오히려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시간표가 더 중요한 것이 아닐까? 요즘 베이징에는 어디를 가나 탐스러운 국화가 한창이다. 제철을 만난 국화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한다. 저 국화는 묵묵히 때를 기다릴 줄 아는구나. 그리고 자기 차례가 왔을 때 저렇게 아름답게 필 줄 아는구나. 가을에 피는 국화는 첫 봄의 상징으로 사랑받는 개나리를 시샘하지 않는다. 역시 봄에 피는 복숭아꽃이나 벚꽃을 부러워하지 않는다. 한여름 붉은 장미가 필 때 나는 왜 이렇게 다른 꽃보다 늦게 피나 한탄하지도 않는다. 그저 묵묵히 준비하며 내공을 쌓고 있을 뿐이다. 이렇게 따지고 보면 늦깎이라는 말은 없다. 아무도 국화를 보고 늦깎이 꽃이라고 부르지 않는 것처럼 사람도 마찬가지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 비해 뒤처졌다고 생각되는 것은 우리의 속도와 시간표가 다른 사람들과 다르기 때문이고 내공의 결과가 나타나지 않은 것은 아직 우리 차례가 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참 좋은 글이죠. 어, 뭐 여러 가지 논란이 있는 분이지만 어, 글 하나는 참 기가 막히게 잘 쓰는 그런 분입니다. 정상까지 가려면 반드시 자기 속도로 가야 한다 라고 하는 말이 마음에 와닿습니다. 늦었다고 조바심을 내거나 또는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당당하고 꿋꿋하게 자기 삶을 꾸려나가는 그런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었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봄에 피는 꽃이 있고요, 가을에 피는 꽃이 있습니다. 개나리는 봄에 피고 국화는 가을에 핍니다. 먼저 피는 꽃이 있고 나중에 피는 꽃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십 대에 이룬 일을 우리가 삼십 대에 이룰 수도 있고, 우리가 삼십 대에 이룬 일을 어떤 사람들은 사십 대에 이룰 수도 있습니다. 차례를 기다리다 보면 반드시 인생의 기회가 누구에게나 주어지게 되는데 그 인생의 기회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단지 차례를 기다려야 합니다. 때를 기다려야 됩니다. 그 때를 기다리지 않고 자기의 시간표를 섣불리 앞당기려고 하는 그런 조급한 마음을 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혹은 그 조급한 마음 때문에 속에서 악을 낸다거나 혹은 인생을 포기해버리는 그런 일이 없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이 구절을 그냥 히브리어 원어대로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여호와의 눈앞에 사람의 길이 놓여 있고 사람이 다니는 모든 길은 여호와께서 다듬으신다. 이렇게 직역할 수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번역했더라고요. 주님의 눈은 사람의 길을 지켜보시며 그 모든 길을 살펴보신다. 어, 이 사람의 길, 히브리어로는 다르케 이쉬라고 하는데 사람이 문자적으로 밟고 다니는 그런 길을 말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말이 꼭 우리가 다니는 밟고 다니는 길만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이 다르케라고 하는 길이라고 하는 말의 원래 원형은 데레크, 데레크라고 하는 말인데 사실은 성경의 구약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주님의 도를 내게 알리소서 할 때 그 바로 도, 주님의 길, 그것을 데레크라고 하거든요. 이 말에는 습관이나 풍속이나 도라고 하는 그런 뜻이 숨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사람의 길이라고 오늘 써 있는 이 말씀은 살면서 우리가 헤쳐나가는 모든 인생의 행로, 인생의 과정을 말하는 겁니다. 살면서 남겨놓는 혹은 우리가 살면서 남겨놓아야 하는 인생의 발자취들을 가리키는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길이라고 하는 말이 말씀에 두 번 나오죠. 사람의 길이라고 하는 그 말에 모든 길이라고 하는, 그 사람의 모든 길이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한 번 더 나옵니다. 그런데 이 두 길은 서로 다른 단어를 씁니다. 두 번째 길은 마겔로타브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쓰는데 이 말은 희랍어로 하면 스티그마타, 흔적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손과 발과 옆구리에 창과 못의 흔적을 가지셨죠. 그것을 우리가 흔히 스티그마타, 대문자를 써서 스티그마타라고 하는데 그 흔적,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공생애와 사랑과 삶의 흔적을 그 십자가 위에서 손과 발과 옆구리에 주님께서 새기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오늘 이 그 사람의 모든 길이라고 말한 이 히브리어 마겔로타브는 우리 삶의 흔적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흔적이 남게 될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한 그 흔적이 남게 된다고 하는데, 그런데 그 흔적을 주님께서 평탄하게 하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평탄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는 메팔로스라고 하는 말인데 주님께서 그 길을 만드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 그 흔적을 우리에게 새겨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흔적들을 남기게 될 텐데 그 흔적들은 우리 인생에 우리가 남기는 흔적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흔적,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흔적, 우리 삶의 모든 순간과 고비와 모든 문제들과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일어나는 사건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겨주시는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인도하심의, 하나님 도우심의 흔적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어, 잠언을 쓴 지혜자, 지혜자라고 하는 말을 코헬렛이라고 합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말인데 이 코헬렛, 이 코헬렛 잠언을 쓴 지혜자는 사람의 길이라고 하는 게 하나님께 드러나 있고 이런 사람의 발자취를 하나님께서 친히 이끌고 가시며 길을 만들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우리 삶의 행적들을 남기면서 가고 있는데, 그런데 우리 삶의 행적들을 남기며 가고 있는 우리 삶의 모든 자취, 흔적들은 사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새겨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의 길을 만드시고 우리 삶에 당신 사랑의 흔적을 남기고 계시는 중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은 누가 얼마나 빨리 어떤 큰 일을 이루었는가 이런 것으로 판단될 수 없다는 거예요. 행복이라고 하는 건 절대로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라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이 아주 중요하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길을 만드시며 우리를 바라보시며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시는 그 주님, 우리 삶의 흔적을 남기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느끼면서 걸어가야 한다.
우리 삶의 흔적 가운데 주님을 발견하며 걸어가야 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길 중에는 걸어가야 하는 길이 있고 걸어가서는 안 되는 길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꼭 걸어가야 하는 길을 걸어간다고 할 때에도 처음이 있고 끝이 있고 과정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덥고 답답한 계절을 지나야 계절을 맞는다는, 결실의 계절을 맞이한다는 겁니다. 어, 꽃을 키우는 분들은 잘 아시는 일 중에 하나인데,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 농업을 좀 배웠습니다. 농업을 배울 때 재밌었던 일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그 꽃나무를 냉장고에 넣어놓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어떤 꽃나무들은 영하의 추위를 경험하지 않으면 꽃을 피우지 않는 종류들이 있습니다. 사실 봄에 피는 꽃들의 대부분이, 우리나라에서 봄에 피는 꽃들의 대부분이 영하를 지나지 않으면, 그 추위를 견디지 않으면 봄에 꽃을 피우지 못합니다. 그래서 꽃나무를 냉동실에 넣어둡니다. 일정 기간 동안. 그게 참 신기하고 재미있더라고요. 또 반대로 어떤 꽃들은 뜨겁고 아주 습하고 이 무더운 여름을 지나지 않으면 열매를 맺거나 꽃을 피우지 않는 종류들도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어, 계절을 다섯 가지로 나눈다 그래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아니라 그 중간에 여름과 가을 사이에 장하의 계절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품을 장자에 여름 한자를, 여름 한자를 쓰는 건데요. 성장의 계절 여름과 결실의 계절 가절, 가을 사이에 바로 이 장하의 계절, 품어주는 여름이 있다는 거예요. 봄, 봄에 생명이 움터서 여름 내내 마음껏 자라다가 장하의 계절이 되어서야 비로소 속으로 익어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겉만 크게 자라고 열매의 모양만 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속이 알차게 들어차야죠. 속이 익지 않으면 아직 거둘 수 있는 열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열매의 크기나 겉모양은 그대로지만 그 속이 질적으로 변하는 품는 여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계절, 장하의 계절이 없이는 결단코 열매가 온전히 맺어질 수 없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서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도 부활의 열매가 되시기 위해 죽음의 계절을 지나셨다는 거예요. 이 장하의 계절을 지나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날 이 시간들, 이 장하의 계절들이 결국 우리를 구원하고 인류를 구원하는 구원을 위한, 구원의 열매를 위한 그런 고난의 계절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십자가를 품으시고 작렬하는 태양 아래 뜨거운 여름을 묵묵히 감당하심으로써 그 결과 우리들에게 구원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마땅히 장하의 기간이 있습니다. 믿음이 여물고 삶이 여물려면, 우리 개인의 사업이 여물고 우리가 주님 앞에 하는 사역이 여물어 가려면, 우리의 인생이 여물고 지혜가 여물려면, 우리의 삶 가운데 늘 고백하는 은혜가 여물고 감사가 여물려면 누구나 다 이 장하의 계절을 지나가야만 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묵묵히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는 우리 몫의 십자가인 우리의 삶을 짊어지고 걸어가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덕주 교수님의 그 한국교회 처음 이야기라고 하는 책에 보면 재미있는 얘기가 하나 나옵니다. 아펜젤러 목사님 목회를 하고 있는데 어느 날 먼 곳에서 몇 명의 사람이 아펜젤러 목사님을 찾아옵니다. 찾아와서는 세례를 달라는 거예요. 황당하잖아요. 우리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도 아니고 먼 곳에서 온 사람이 다짜고짜 세례를 달라 그러니까. 그래서 묻습니다. 아니, 어떻게 당신들 우리 교회도 다니지 않는데 내가 당신들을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세례를 줍니까? 그랬더니 자기들은 아주 열심히 세례를 준비했다는 거예요. 성경도 열심히 읽고 또 믿음 생활도 열심히 하고 세례를 받기 위해서 그동안 열심히 수고하고 준비를 해왔다는 거예요. 요즘 같으면 당장 내쫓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가라고 그럴 거예요. 왜냐하면 이단들이 많으니까 어떤 이단이 찾아와서 저에게 세례를 달라 그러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럴 것 같은데, 그 당시만 해도 우리 한국교회 초대교회 시기라 뭐 이단들이 있었던 시대도 아니고, 다만 이제 궁금한 건 정말 이 사람들이 세례를 받을 만큼 믿음이 있는가, 확신이 있는가에 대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질문들을 이제 언더우드 목사님이 하는 거예요. 이런 질문 저런 질문을 했는데 놀랍게도 그 신앙의 질문들에 대해서 백 퍼센트 정답, 정말 한두 번 고민해 본 게 아니라 정말 삶으로 녹아, 녹여서 자기들이 신앙의 깊은 곳에서 고백하는 그런 신앙의 고백들을 하더라는 거예요. 아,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심쩍은 거예요. 이 사람들을 과연 세례를 줘도 괜찮을까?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분들이 도포자락을 벗기 시작합니다. 그 웃통을 갑자기 벗기 시작해요. 그러더니 자기들의 등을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 온 사람들이 하나같이 다 등에다가 이만한 나무 십자가를 새끼줄로 꽁꽁 묶어서 자기 몸에 꽁꽁 묶고 온 거예요. 맨몸에.
그래서 묻습니다. 이게 왜 도대체 뭐 하는 짓입니까? 그랬더니 이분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을 읽어보니까 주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 받아들여서 우리가 평생 나를 부인하고 이 십자가를 메고 주님을 따르기로 결심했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언더우드 목사님이 바로 그, 자, 그 자리에서 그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재밌는 얘기죠. 평생 그 십자가를 짊어지겠다고 새끼줄로 자기 몸에 꽁꽁 묶고 왔다는 거예요. 참 아름다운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익어서 열매를 맺으려면 십자가를 짊어지는 그 각오가 필요하다, 그런 얘기죠. 우리의 삶이 무르익어서 온전한 열매가 되려면 고난도 필요하고 시련도 필요하고 심한 마음고생이나 완전한 절망과 같은 그런 고통들을 겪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고난의 계절을 우리가 지나가야, 그래야만 열매 맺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셨을까요? 왜 우리에게 소망조차 잃어버린 것 같은 그런 고통을 주시는 걸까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일 장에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생을 당하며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아, 그렇구나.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려고 사람의 무엇이나 내 배경이나 내가 가진 지식이나 내가 가진 능력이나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어떤 상황, 좋은 상황, 이런 것들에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려고 하나님 그렇게 하셨구나. 여러분, 하나님 없는 열매는 다 거짓 열매입니다. 어떤 열매가 잘 맺어졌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맺게 하신 열매가 아니라면 그 열매는 우리에게 영양분이 아니라 다 독일 뿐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때 올바른 길을 걸어가며 올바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당신의 뜻을 버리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만 의지하고 그 십자가를 지고 가셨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만 참된 열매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예수님께 혹은 사도 바울에게 임했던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 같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것 같은, 또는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살 소망까지 끊어진 것 같은 고난의 때가 찾아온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이 고난의 시간마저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고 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만드시며 이 고난의 시간을 함께 걷고 계신다는 겁니다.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주님께서 그 불꽃 같은 눈, 눈동자로 우리의 이 삶의 순간을 지켜보고 계신다고 하는 것과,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우리 삶의 모든 흔적들을 주님께서 내가 고난받고 고통당하고 좌절하고 절망한 그런 그런 흉터, 그런 흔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고난과 절망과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보살피시고 나를 돌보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그 흔적이 남게 하고 계시는 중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반드시 고통의 때를 만나게 됩니다. 그 고통의 때는 우리의 인생을 무르익게 하는 장하의 계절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들은 지금 그 때를 지나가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또 어떤 사람들은 그 때를 막 지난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 때를 기다리며 준비하고 있는 그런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개나리 피는 때를 보면서, 벚꽃이 피는 것을 보면서 부러워하거나 조급해하거나 불안해하거나 절망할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나의 인생이 피어오르지 않았다면, 그러면 내 인생은 국화꽃인 거죠. 하나님의 때가 차면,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반드시 꽃피고 열매 맺는 가을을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고난의 계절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발견하고 그 주님의 손을 붙들고 갈 수만 있다면 우리 삶의 고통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넘어지게 하거나 절망하게 하는 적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인생을 꽃 피우게 하고 열매 맺게 하는 장하의 계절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런 고백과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